안녕하세요. 승수의 시대 승수입니다. 어느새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더라고요. 내가 세준이 콘서트 올리고 나서 많은 관심을 받아서 이렇게 1000명이 됐는데, 세준이한테 고맙다고 전화도 했는데 고맙다 한 번 더. 그리고 앨리스 분들 감사합니다. 1000명 넘게 해주셔서. <laughs> 그리고 1000명 넘은 김에 뭐 할까 하다가 그 지코 아무 노래 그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찍어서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설날이니까 그리고 저 우한 감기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항상 마스크하고 다니시고, 저도 마스크하고 있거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챌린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1000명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